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우리가 자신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여기 시크릿에서 영감을 받은 몇 가지 생각을 공유하고자 합니다. 시크릿은 세계적인 베스트셀러로 저자인 론다 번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비밀을 밝힌 책입니다. 이 책은 다음과 같은 주요 내용을 다룹니다. 이 책의 핵심 개념은 끌어당김의 법칙이라고 불리는 것으로, 이는 우리의 생각과 감정이 우리의 삶을 형성한다는 믿음에 기반합니다. 긍정적인 생각과 감정은 긍정적인 결과를 유도하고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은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한다고 설명합니다. 비전, 믿음, 받아들임. 이 책은 성취하고자 하는 목표를 시각화하고 강한 믿음을 가지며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. 이러한 요소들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실현하는 데 필수적이라고 주장합니다. 감사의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. 감사의 마음을 가지면 우리는 더 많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당기고 원하는 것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. 비전 보드를 만들어서 우리의 목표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것을 권장합니다. 이를 통해 목표를 명확하게 시각화하고 그에 대한 강한 연결을 유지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. 우리는 무한한 풍부함을 받을 자격이 있으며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다고 믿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. 이러한 내용을 통해 시크릿은 우리의 생각과 감정이 우리의 현실을 형성한다는 개념을 강조하고 우리가 원하는 삶을 실현하기 위한 실용적인 지침을 제공합니다. 첫 번째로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현실을 결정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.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믿음이 우리의 행동과 결과에 영향을 미칩니다. 따라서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고 원하는 것을 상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두 번째로 감사의 마음을 가지는 것이 더 많은 것을 받을 수 있는 비결입니다. 우리가 가진 것에 감사하고 더 많은 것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면 우리는 더 많은 풍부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의 목표를 명확하게 설정하고 이를 위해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비전 보드를 만들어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시각적으로 표현하고 그 목표를 실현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. 우리의 삶은 우리의 마음이 결정합니다. 우리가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 우리의 생각을 바꾸고 행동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. 우리는 이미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. 그저 우리가 그렇게 믿으면 현실이 됩니다.